네, 어, 저는 오랫동안 사회복지 현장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학교에서 또 학생들을 어, 가르치면서 이 장애인 학생들이 졸업 후에는 과연 진로가 어떻게 될지 생각하면서 모든 인간은 양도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는 거에 어, 존경받을 만한 가치가 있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재활은 모든 사람이 사회 참여를 이룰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장애인이 가지고 있는 어, 자산은 존중되어야 하고 개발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재활 철학의 기본 원리를 실천하기 위해서 아름다운 세상을 설립하였습니다. 네, 저희 시설의 차이점이다라고 하면은 어, 다 다른 시설들과의 그런 어떤 그 공통점들이 다 많습니다만은 특히 저희는 이제 재활윤리 강령에 기반을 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윤리 원칙의 그 자치성이나 비애성이나 그다음에 수혜성, 정당성이나 충실성을 기반으로 하고 특히 자기 주도형 자립생활 실천 전략 수립을 어, 갖추고 지역사회 내에 참여해, 참여해서 어, 지원 촉진이나 체계 구축, 그다음에 민주적 어, 문화 조성, 그다음에 다양한 지역사회 자원들과의 협업과 협력 체계 구축으로 하다. 어, 안정적인 매출 수입의 구조와 투명한 경영 시스템 구축으로 차별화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이제 중요한 이제 말씀을 질문을 해주셨는데, 더 아름다운 세상에 함께하고 있는 근로인들이 과연 어떠한 현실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적으로 일반 고용이 어려운 중증 장애인들, 이분들을 보여, 보호 고용을 통해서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적절한 근로활동과 직업훈련 등을 실시함으로써 중증장애인의 직업적 잠재력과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중증장애인들의 자립생활을 도모함으로 장애인들에게 현실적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이제 비전과 방향이다라고 한다면은 저희 시설에서는 이제 일과 지역사회의 참여를 유도를 하고 안정적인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어, 제공될 수 있도록 중증장애인들의 supported living이라는 그런 어떤 실현하는 자기주도, 그러니까 스스로가 어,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지원 기관으로서의 더 아름다운 세상 장애인 직업재활 복지시설로 발전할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화성에 지금 현재 어, 저희와 같은 유형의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보호작업장이 지금 현재 저희까지 여섯 개의 보호작업장이 있고, 그다음에 훈련센터 한 개가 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장애인들이 지금 진행돼 가고 있는 사회적 역할, 어, 이런 부분들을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장애인의 역량 강화와 그다음에 경제적 능력 향상이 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 사회적으로 어, 배제의 대상이 되었을 때는 사실은 역량이나 능력을 갖게 되더라도 억지스러운 그 사회 참여 어, 가능하지만은 어, 정상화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상화를 위해서는 사회 전반에서 사각지대가 없는 장애인 인식 개선이 되어야 하고, 이 또한 재활복지의 한 영역이 되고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가적으로 장애인 인식 개선에 대한 상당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 있습니다. 그러나 장애인들 관리 협약에서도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한 노력을 어, 협약 가입국의 이행 조건으로 두고 있을 만큼 장애인 인식 개선은 적극적으로 행해져야 하고 개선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배워왔고 어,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어, 보편적으로 우리가 어, 비장애인들이 생각할 때 장애인들은 장애가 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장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다름이 있을 뿐이다라고 인식을 바꿔서 생각한다면은 서로가 소통하고 화합하는데 상당히 많은 어, 환경의 변화가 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어, 우리 장애인들과 함께 더불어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인식 개선이 훨씬 더 잘 될 것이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공교롭게도 사실은, 어, 이 화성이 사실은, 어, 제가 태어난 곳입니다. 어, 우연치 않게 제가 이제 서울에서 활동을 하고 다른 곳에서 활동을 하면서, 어, 제가 늘, 어, 그리워했었던 것이 제가 지금까지 받아온 모든 것에 대한 역량들이 사실은 근본이 화성에 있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태어난 곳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에 역량을 화성시에서 한번 이 가지고 있는 조그마한 미약한 힘이라도 화성시에서 도움이 됐으면은 그런 바람에서 저희 화성시에서 저희 시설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아, 앞으로 제가 바람이 있다면은 제가 어느 부분에 큰 역할을 한다라기보다도 장애계에 있어서만큼은 아, 이러한 부분들이 확실히 조금씩 변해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주는 그러한 메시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희 더 아름다운 세상에서는 미라클 에이블이라고 해서, 어, 장애인 모델 아카데미 모집을 공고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모델 양성 아카데미, 어, 모집은, 어, 교육 기간이, 어, 삼 개월, 삼 개월 해서 초급, 중급, 고급 해서, 어, 육 개월 코스로 진행되면서 이분들이, 어, 교육을 다 통해서, 어, 이 교육 이수 기간을 다 마친다라고 한다면은 국제 모델, 어, 총연합회와 연계해서 함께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 특히 우리 장애 유형에 관계없이 장애를 가진 분들이 이 부분에 참여를 해서 사회에 가지고 있는 우리 당사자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강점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또 다른, 어, 장애인들의 롤 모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특히 비장애인들이 보는 장애의, 장애의 다름에 대한 부분을, 어, 조금은 인식 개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화성시와 그 다음에, 어, 우리 장애인, 어, 훈련센터가 있습니다. 화성시에 연계해서 저희 아름다운 세상과 함께 이 세 기관들이 함께 연계해서 장애인 모델 양성 아카데미를 개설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팔월 달서부터 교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모집 기간이 이제 칠월 달에 모집을 해서 팔월 달서부터는 교육을 실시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 시설에요.
예.
저희 시설에 다섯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명이. 그럼 지금 현재 여기 와서 교육을 받고 하시는 장애우들은 몇 분이나 계신지?
네. 어, 지금 열네 분이 계십니다.
열네 분이.
네.
그러면 중증, 경증 뭐 있을 텐데.
네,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저희는 에바다 학교와 연계가 돼 있어가지고 청각 장애인 분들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단지 언어와, 어, 듣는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어, 그런 이제 불편함이 있지만은 사회에서 비장애인들과 함께 어떤 근로노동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손색이 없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장애인, 어, 휠체어 리프트 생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판촉물과, 어, 의류 피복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여러 스타분들이 스타 도-, 올스타 도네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스타분들의, 어, 소장품이나 의류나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한테 기부를 해서 이분들이 기부한 물건이 다른 분들에게 또 전달이 됨으로 해서 거기서 나오는 어떤 이익 창출에 있어서 이분들을 지원할 수 있는 이러한 자금으로 경제적인 여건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